빠샤 먹자. 뚱이찰호떡.
근데 반죽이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?
어, 찹쌀이 들어가서 약간 찰진 맛이 나와요.
아,
예, 쫀득한 맛이 나오는 거죠. 찰진 맛보다.
그렇죠.
음.
이 속은 뭐 넣는 거예요?
속은 평범해요. 그냥 꿀호떡.
아, 꿀호떡.
어, 설탕 반죽이 신랑이 직접 해주는 거거든요.
아,
그래서 이게 발효하고 이러는 거에 대해서 반죽이 굉장히 맛있어요.
어서, 아, 칠 년 하신 거예요, 여기서?
바로 예, 칠 년째 된 거죠. 여기 집이에요.
아, 집에서. 아, 그러시구나.
실향민이세요, 저희는. 예.
여기 그런 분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.
남편이 여기서 어릴 때부터 자란 거예요.
아,
예, 자기 집에서 지금 호떡집을 굽고 있죠. <laughs> 이게 평범한 호떡이에요, 사실은. 그런데 이 안에 반죽에는 조금 정성이랑 내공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. 발효.
발효 또.
발효가 굉장히 중요해요. 그리고 거의 밀가루가 팔십 퍼센트 정도 되잖아요.
예.
밀가루에, 밀가루가 굉장히 온도하고 예민해요. 그래서
음. 내가 그 옛날 분위기가 나지.
어, 완전히 그
레트로 감성이 물씬물씬 납니다.
아, 이거 안 해도
시간이 멈춰버린 것 같쥬?
만 구천 원? 네. 안 그러면 여기 나중에 다 이런데 부분 부분 장갑 끼고. 그 바람 막 불 때 하는 것보다 나은데 바람 불면 뭐 물판 날아다니고 아줌마 다 해봤어요.
할아버지가 몇 시부터 안 된다고 그랬지? 한 세 시? 한 시 넘어서 안 된다고 하지 않았어?
아, 지금 더워서 좀 쉬는 거죠?
지금 점심 먹고 잠깐 쉬는 중.
음, 지금
그래서 잠깐 얘를 데리고 나왔지, 장고로.
이거 오셔갖고 다 하시네. 그죠?
밥만 해줘야 돼.
아, 밥 해주는 게 큰 거죠. 제일 큰 거지. 그냥 하얀 빵가루가 아니고 저희는 조금 음 이거 여기 속에 소세지 안 들고 올치즈예요. 그러니까 돌아다니니까 조심하세요.
네, 알아요. 네.